야 지구야.
응, 응.
쌀게. 어 싼다 싼다 쌌어.
씨발.
여보세요, 보스턴 교환원.
어, 여기 포틀랜드인데 지금 당장 통신 시스템 전원 내리셈.
이미 지시 와서 내렸는데요.
그럼 니랑 나랑 전화가 왜 되는 거임?
맘 형들 나 감전됨 크크 전기통함.
야.
마이 맘이? 아니지?
으 나온다.
아 진짜 씨발.
형들 나 또 전기 어? 씨발 어. 됐네.
비상! 퀘벡시 정전남!
여기는 디스커버리. 갑자기 연료 공급기의 압력이 너무 높아졌다.
씨발 챌린저호처럼 되면 우린 끝장이다.
아 안되겠다. 위성 올려서 이제부터 감시함 수고.
이사 태양관측위성 소호 준비 완료.
나사 태양풍 입자 검출기 위성운.
노아 우주기상연구 위성 등장 킬.
시밤 광 폭발.
응 관측.
어
씨발 진짜.
어 나 또 왜? 아 씨발. 아.
방사능 범벅되기 싫으면 당장 튀셈.
흠 근래 배출 안 했더니 몸이 간지럽네 키읔. 이천이십육 년도 극대기니깐 대기하고 있으셈 크크.